매번 시간이 없는 과정에 준비하셔서 찬양하신 그분께 감사드립니다.
너무 해보려고.
오늘 설교의 제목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십이 절에서 나왔습니다. 십자가를 지라. 많이 얘기를 하죠. 십자가를 지어야 된다고 얘기합니다. 이 복음서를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누구든지 나를 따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영적인 말씀입니다. 자기 십자가를 진다 함은 사람에게 보이기 위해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지극히 거룩한 채 하는 모든 행위, 사순절 되면 뭐 십자가를 뭐 등에다 지고 막 그 행위 퍼포먼스를 하는 사람들이 있고 있는데 뭐 이런 걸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죠. 자기 몫의 사명을 감당함을 어, 의미합니다. 자기 몫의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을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사람이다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받은 하나님의 생명을 지키는 싸움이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가정 공동체를 포함한 모든 신앙 공동체의 신앙을 지키며 그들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 하는 모든 영적인, 영적인 싸움의 행위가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길을 가는 것을 방해하는 그런 사단과의 모든 영적인 싸움을 감당하는 것이 자기 십자가를 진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는 싸움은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을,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하나님의 생명이 되어야 할 수 있는 싸움입니다. 또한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능력을 갖추어야 가능합니다. 아, 누구 뭐 인간적인 것인데 누구하고 싸우더라도 기본적인 건 되어야 싸울 수 있는 것이죠. 육적인 얘기를 해도 된다는 거예요. 태권도를 하든 뭘 하든 기본적인 어떤 것을 갖춰야죠. 지혜와 능력을 갖춰야만 그 싸움에서 이길 수 있습니다. 어, 우리들도 이 싸움이 사단과 벌이는 영적인 전쟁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생명을 붙들고 지혜와 능력을 갖췄을 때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자기 십자가를 지는 싸움은 앞에 모든 것을 갖추어서 생명이 되어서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지혜와 능력이 있어서 하나님의 어떤 은혜를 받아서 이렇게 한다고 하더라도 이 모든 것을 갖추었어도 하나님이 주신 사랑과 인내와 감사 같은 성품을 갖지 못하면 끝내 이길 수 없습니다.
그 이유는 그 길은 자기를 죽여야 하는 자기 부인으로부터 시작되어야 갈 수 있는, 이길 수 있는 싸움이기 때문입니다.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머릿돌에 자기를 깨뜨리시고 거듭난 자로, 은혜 받은 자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시고 마침내 이기시기를 빕니다. 오늘 서론의 말씀은 사무엘상으로 팔 장으로 가겠습니다. 사무엘상 팔 장. 사무엘상 팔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입니다. <clears throat> 이곳을 통해서 주시는 서론의 말씀은 하나님을 버리지 말라 이야기합니다. 이곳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다스림을 버리고, 자, 신정정치죠. 구약이 하나님이 직접 다스리는 그런 정치죠. 왕이 있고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다스리시는데 이 하나님의 다스림을 버리고 스스로 자신이 자신을 다스릴 자신들의 왕을 요구하는 것을 내용으로 하고 있어요. 왕이 없었어요, 그전에. 왕을 요구하고 있어요. 또한 하나님을 버리고 사람을 어, 택함으로써 그들이 세운 왕으로부터 다스림을 받아서 고통을 받게 될 것을 하나님이 경고하신 그런 것들을 내용으로 하고 있어요. 그 경고하는 내용이 사무엘상 팔 장 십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입니다. 제가 어, 읽겠습니다. 가로되 너희를 다스릴 왕의 제도가 이러하니라. 그가 너희 아들들을 취하여 그 병거와 그 말을 어거하게 하리니. 그래서 소와 말을 부리게 한다는 얘기예요. 그들이 그 병거 앞에서 달릴 것이며 그가 또 너희 아들들로 천부장과 오십부장을 삼을 것이며 자기 밭을 갈게 하고 자기 추수를 하게 할 것이며 자기 병기와 병거의 제구를 만들게 할 것이며. 왕을 세우면 왕으로부터 이런 시담을, 시담을 받게 된다는 것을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가 또 너희 딸들을 취하여 향료 만드는 자와 요리하는 자와 떡 굽는 자를 삼을 것이며 그가 또 너희 밭과 포도원과 감람원의 제일 좋은 것을 취하여 자기 신하들에게 줄 것이며 그가 또 너희 곡식과 포도원의 소산의 십일조를 취하여 자기 관리와 신하에게 줄 것이며 그가 또 너희 노비와 가장 아름다운 소년과 나귀들을 취하여 자기 일을 시킬 것이며 너희 양떼의 십분의 일을 취하리니 너희가 그 종이 될 것이라. 이렇게 경고하고 있어요. 이곳을 통해서 주시는 영적인 말씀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하나님을 놓치고 사단의 종이 된다면 하나님의 자녀로서 누리는 모든 영광을 사단이 모두 빼앗아 갈 것이다. 다 뺏기게 될 것이다.
하나님 주신 그 복들을 너희들이 다 뺏기게 될 것이다. 왕 하나 잘못되면 막 그 옛날 그 조선시대 보면 얼마나 세금 탈취를 합니까? 나중에 백성들이 다 헐벗죠. 거기다가 막 다른 저 나라의 종이 돼버린 일본 시대를 한번 보세요. 뭐 먹고나 살았습니까? 저 군사문도 해서 막 그 한국 해가지고 막 쌀 다 자기들이 다 가져가고, 여기 이 사람들은 실컷 농사를 지어서 막 다 뺏기고 그러죠. 하나님이 주신 모든 영광을 사단이 모두 빼앗아갈 것이다. 사단의 종이 되지 말라. 이렇게 경고하시는 것입니다. 더욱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은 그날에, 즉 하나님의 날이 이르러서 사단으로 인해 부르짖어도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은혜 받을 만한 때에 은혜를 받으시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는 날에 주님의 길을 가시기를 빕니다. 주님의 은혜를 받고 있는 사람들이 자꾸 원망해요. 내가 무엇을 막 계획해서 인간들이 뭘 하려고 해서 막 왕을 달라. 저 나라에도 왕이 있고 저 나라에도 왕이 있는데 여기는 왜 왕이 없냐. 아, 하나님이 왕이 되시자. 너희를 다스리자. 아, 그거 말고 내 왕을 달라고. 이 경고를 이렇게 하고 있는데도 계속 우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생명을 걸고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여러분들 또한 생명을 걸고 하나님을 신앙하시는 그런 복 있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빕니다. 오늘 본론의 첫 말씀은 사무엘상 십 장으로 가겠습니다. 사무엘상 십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입니다. 이곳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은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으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곳의 내용은 뭐냐면 아까 연결되어서 백성들이 자신들의 왕을 요구하고 계속 왕을 달라고 막 요구하니까 하나님께서 선지자 사무엘을 통해서 사울을, 청년, 소년 사울에게 머리에 기름을 붓고 이스라엘의 백성의 지도자로 세웠다. 이스라엘의 첫 왕이 사울이죠. 그래서 첫 왕이 사울입니다. 사울은 이 이후에 세 가지 표징을 받습니다. 아니, 선지 사람이 와서 뭐 기름 부음을 부으는데 이게 하나님의 것인지 어떻게 알겠어? 사울이 사울이 뭐 혼란이 일어나니까 세 가지 표징을 줘요. 어, 네가 확실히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은 지도자라는 것을 줍니다. 음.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어, 지도자로 기름 부음을 통해 세웠음을 확증하는데 어, 그 표징, 사울의 믿음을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이 세우신 표징이 뭐냐면 그 쭉 읽어보면 처음 만나는 사람으로부터, 처음 가다가 만나는 사람으로부터 지금 사울이 잃어버린 어, 암나귀를 찾으러 떠난 여행이었거든. 그때 이제 그 저 사무엘을 만나서 이런 그러는데 그 사람들로부터 잃어버린 암나귀를 찾게 돼요. 그런 표징을 하나 줘요. 두 번째 만나는 사람들로부터 느닷없이 문안을 받는 문안이야 높은 사람이 이렇게 하는 것이죠. 문안을 받는 그런 표징을 줍니다. 세 번째 만나는 무리들로부터 예언을 듣게 됩니다. 네가 어, 하나님을 선택한 그런 것이라고 막 예언을 듣게 됩니다. 이때 여호와의 영이 임하면서 사울도 막 예언을 하면서 변하여 은혜가 막 들어오니까 새 사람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하는 표징을 세 가지를 받게 됩니다. 사울이 뭐 느닷없이 갑자기 뭐 그 길을 갈 수 없죠. 그래서 이제 어, 사울을 선지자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으면서 예언을 이렇게 듣게 되면 어, 이스라엘 어, 왕이 될 거야, 지도자가 될 것이라고 깜짝 놀라는 거죠. 이런 일들이 하나님의 일임을 네가 알라. 세 가지 표징을 받으리라. 그래서 이 세 가지 표징을 준다. 간단히 설명하면 그런 것입니다. 우리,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하나님의 기름 부음입니다. 구약시대에 이렇게 했던 하나님의 기름 부음인데, 구 장을 보면, 그 전장을 보면 사울은 어떤 사람이냐, 그저 잃어버린 암나귀를 찾으러 떠났던 변방의 소년에 불과했어요. 구약에서 얘기할 때 소년이라 하면 한 삼십 대 되는 걸 소년이라고 합니다. 어, 이제 청년 정도, 삼십 정도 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부르지 않으십니다. 소년이라고 했는데 한 삼십 정도 된. 그러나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어, 받은 후에는 사람들의 문안을 받는, 변방의 소년에 불과했는데 사람들의 문안을 받는 그런 어, 존재가 되고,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 신탁을, 하나님의 뜻을 인간에 전하는 그런 신탁을 행하는 명실상부한 이스라엘 지도자 자격을 갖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구약 시대를 보면 그 기름 부음을 통해서 어, 지도자로 세워지고 어, 능력이 어, 임해서 어, 지도자로서 인정받는 그런 현상들이 많이 있습니다. 다 그렇게 세웁니다. 어, 엘리야도 엘리사를 세울 때 기름 부음을 해서 이렇게 세우고, 왕들을 세울 때 기름 부어서 세우고, 이렇게 다 기름 부음을 했습니다. 이런 현상은 마치 오늘날 성령의 임재와 함께 하나님의 능력들이 나타나는 것과 유사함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시대는 성령의 시대는 아니지만 그런 능력들이 기름 부음을 통해서 일어났다. 우리 신약의 시대에 보면 그게 성령의 기름 부음입니다. 성령의 임재 현상과 같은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 성령의 임재가 선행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성령의 임재가 모두 하나님의 권능을 행하는 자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사명에 따라서 성령의 임재하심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오늘날에 우리가 더욱 큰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구약의 기름 부음 때처럼, 그런 때처럼 권능과 은사들이 같이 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이해하기 쉽게 성령의 기름 부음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고난으로 접어든 이 영적인 시대에는 생명을 지키고 어, 지켜주기 위해 어, 하나님의 지혜와 어, 권능과 하나님의 은사들이 절실하게 필요한 시대입니다.
많은 교회에서 이런 은사들을 거부해버립니다. 어, 초대교회 시절에만 있었지 지금은 있을 수 없다. 무당이나 있는 것이지 없는 것이다. 그러면 하나님의 능력은 가짜고 무당이 하는 것은 진짜입니까? 아, 이런 거죠. 하나님의 능력이 우선되어야죠. 무당의 능력이 가짜여야 되죠. 그게 정답이죠. 근데 많이 배웠는데 하나님의 능력들은 외면해버립니다. 성경의 말씀들은 다 외면해버립니다. 지식으로 끌고 가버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영적인 시대에 지고 있는 것입니다. 배부른 것 같은데 우울에 빠져버리고, 배부른 것 같은데 무기력에 빠져버리고, 어떤 공포에 빠져버리고, 엘리베이터 하나로 타도 못하는 그런 폐쇄 공포 같은 이상한 것들이 있고, 자기 절제할 수 없는 막 음란들이 왔고, 이런 시대가 됐다는 거예요. 영적으로 이길 수 없는 그런 시대가 됐습니다. 더욱 하나님의 지혜와 권능과 하나님의 은사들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자신의 달란트와 사명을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더욱 하나님과 연합하시어 하나님의 성령의 기름 부음을 통해 사단을 이기고 온전하게 사명을 감당하시는 복 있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빕니다. 본론의 두 번째 말씀은 사무엘상 십일 장으로 가겠습니다. 사무엘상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입니다. 이곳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은 사단의 영들을 물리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곳의 내용은 사울이 왕으로 뽑혔으나 아직 왕으로 세워지지 못한 때, 아, 뽑히긴 했는데 제비 뽑기에서 기름 부음을 줬는데 그건 하나님의 일이고, 그럼 사람들이 직접 제비를 뽑아보는 거예요. 각 지파에 지파를 뽑고 지파에서 가문을 뽑고 거기서 사람을 뽑는데 제비로 사울이 뽑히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니까. 어. 그래서 어, 어, 이곳을 통해서 이렇게 주시는 영적인 말씀은 음, 사단이 주는 어, 공격을 받고 두려움에 떨지 말라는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어, 사울이 왕으로 어, 뽑혔으나 어, 왕으로 완전히 세워지지 못한 때 어떤 어, 어려움이 닥칩니다. 반면에 암몬이라는 어, 나라의 공격을 받고 그들의 멸시를 이렇게 받게 됩니다.
그럴 때 아직 왕으로 뽑히지 못한 그런 어, 왕으로 세워지지 못한, 뽑혀서도 세워지지 못한 사울이 어, 하나님의 영이 크게 감동이 됩니다. 정말 지금으로 보면 성령이 충만한 거죠. 그때는 성령이 없을 때니까 하나님의 영이 크게 임하여 백성을 모으고 암몬을 쳐서 물리쳤다. 어, 그런 내용이 어, 오늘 본론의 두 번째 말씀의 내용입니다. 이 영적인 말씀이 사단이 주는 공격을 두려움에 떨지 말라, 사단의 공격을 받고 두려움에 떨지 말라는 그런 말씀을 오늘 주십니다. 아직 왕으로 세워지지 못한 미미한 존재인 사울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니 담대함으로 암몬을 물리쳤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으면 지혜를 얻어서 영을 분별하고 권능을 받아 사단의 영들을 물리치고 사단의 미혹을 이길 수 있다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영적인 고난의 시대, 영적인 싸움을 하고 있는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담대하라는 말씀입니다. 더욱 하나님을 의뢰하시고 온전히 하나님과 연합하셔서 자신의 생명을 지키고 더욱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시기를 빕니다. 오늘 본론의 세 번째 말씀은 사무엘상 십삼 장으로 갑니다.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한 장 한 장 이렇게 조금씩이라도 봐가는 그런 은혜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나중에 혼자서라도 이런 줄거리를 가지고 성경을 한 번씩 보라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쭉 가면 사무엘상 이렇게 역사서고 이렇게 넘어가는 거예요. 아, 이게 사울의 이야기, 다윗이 나중에 가서 어떻게 세워진, 왕이, 사울이 왕이 어떻게 세워졌는가, 첫 왕이 나중에 사울과 다윗의 관계 이런 것들 쭉 나중에 역사를 알게 될 것입니다. 이곳의 내용은 사울이 왕이 된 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왕으로 세워졌어요. 왕으로 세워진 지 얼마 되지 않아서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갑자기 왕으로 세워지니까 하나님의 뜻을 물지도 않고 사울이 뭘 막 의지를 발동해서 뭘 하는 것을 얘기해요. 의지가 충만해갖고 군사를 일으키고 블레셋의 수비대를 쳐서 전쟁을 일으켜요. 스스로. 의지가 충만한 거예요. 그 전에 왕으로 세워지기 전에 막 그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막 어떤 그 전쟁이 이기고 이러다 보니까 본인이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것처럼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왕이 된 뒤에 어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하나님께 묻지 않고 의지가 충만한 상태로 어 블레셋과 어떤 전쟁을 일으켰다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서 이래서 블레셋의 총공격을 두려워한 백성들이 수비대를 변방 수비대를 쳐서 건드려 버리니까 블레셋의 사람들이 그 군사들을 막 모으고 이런 소식을 들으니까 이 백성들도 놀래서 싸움을 위해서 어 모였죠.
도망간 자도 있고, 싸움에 나오지 않은 자는 숲에 숨고, 싸움에 나온 자들도 억지로 끌려 나온 자들도 두려움에 떨고 있었다는 내용입니다. 이 내용이 사무엘상 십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영적인 전쟁에 임하는 우리를 향해 주시는 말씀은 사단의 공격 앞에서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미 어떤 전쟁이 시작되었다면 누구의 잘못을 떠나서 담대하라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을 의뢰하시기를 빕니다. 어떤 영육을 치는 현상과 고통이 몰려올지라도, 뭐 전화가 많이 오죠. 아, 목사님, 네, 담대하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담대해야 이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자꾸 흔들리면, 여러분들 어렸을 때 이렇게 그러잖아요. 약한 흔들흔들 자꾸 밀어보죠. 어렸을 때 그 이, 이, 이 빼던 그 기억이 납니다. 이렇게 아 해봐 이렇게, 이렇게 어, 흔들리는구나 이렇게 아직 아니 흔든다니까요 자꾸. 그래서 이게, 이게 가능할 것 같으면 쭉 밀죠. 어릴 때 이 뽑을 때 그래서 쭉 밀어버리면 쭉 들어가 버리죠. 음. 여러분들 자꾸 담, 담대하지 못하고 흔들리면 계속 그 이유가 왜 내가 담대하지 못하니까 자꾸 공격을 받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을 의뢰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어, 어떤 현상이 영육을 치는 현상 앞에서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담대함으로 이기시고 사단의 영들을 물리치시고 사단의 미혹을 이기시기를 빕니다.
아멘.
어, 오늘 결론의 첫 말씀은 사무엘상 십사 장입니다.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입니다. 이곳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은 구원하리라. 이곳의 내용은 뭐냐면 어, 사울이 왕이 된 후에 어, 법과 절차를 또 무시하고, 사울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선택을 받았어도 자꾸 자기 의지를 발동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고 절차를 무시하고 법을 무시하고 그러다가 하나님을 놓치게 되는데, 이 법과 절차를 무시하고 제 뜻대로 전쟁을 일으켜서 온 백성을 위험에 빠뜨렸다는 거예요. 그런 위험에 빠뜨렸을지라도 지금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사울의 아들 얘기예요. 한 사람 사울의 아들 요나단. 지금 오늘 본문은 그 요나단을 얘기하는 거예요. 요나단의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이 직접 이 전쟁에 개입하셔서 이기게 하셨다. 이게 요나단의 믿음과 하나님의 개입, 이기게 하신 이런 것들이 주요 단어들입니다.
사무엘상 십사 장 육 절의 말씀을 오늘 주시는데 우리의 믿음을 세운 말씀으로 드립니다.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구원하심을 믿고 자기의 사명을 담대히 감당하시기를 빕니다. 사무엘상 십사 장 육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크게 봉독해 보겠습니다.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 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대단한 믿음입니다. 대단한 믿음. 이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이기게 하셨다는 거예요. 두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어, 결론의 말씀은 어, 또 같이 전체로 보아야 될 전체 결론으로 보아야 될 어, 결론의 말씀은 오늘 처음에 봤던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십이 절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곳을 통해서 십자가를 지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거 마태복음 이십칠 장의 이 내용은 예수님께서 골고다의 언덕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어, 십자가에 달리시면서 어, 자신의 상, 어, 사명을 감당하셨는데 그 예루살렘 성을 나오셔서 이 골고다 언덕으로 오는 동안에 어, 십자가를 지고 오는 중에 너무 힘들어 어, 못, 못 십자가를 이제 자기 십자가를 이제 지고 가는 거예요. 지, 지워서 이제 가는데 자꾸 쓰러지니까 어떤 사건이 발생해요. 그건 뭐냐, 어떤 사건이냐면 예수님께서 지신 십자가를 오는 도중에 구레네 사람 시몬에게 지게 한 사건입니다. 이 시몬은 자기가 원치 않은 억지로 어 예수, 예수님의 십자가를 졌는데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나누어진 영광을 누리게 됩니다. 굉장히 큰 영광을 본인이 누리게 되는 거예요. 억지로 지었어도. 이 말씀을 주시면서 결론의 말씀으로 자기 몫의 십자가를 지라고 말씀하십니다. 모두가 하나님을 버리는 시대입니다. 신앙을 놓고 종교의 꼴만 갖춘 시대입니다. 또 신앙은 있으되 자기 몫의 십자가를 지지 않는 시대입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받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사단을 이길 수 없습니다. 보암직하고 먹음직한 세상의 길이 아니고 오히려 자기 십자가를 지고 고난의 길을 걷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길입니다. 희생 없이 생명을 살릴 수 없습니다. 섬김 없이 생명을 일으킬 수 없습니다. 사랑 없이 사망을 이길 수 없습니다.
자기 십자가는 거창한 길이 아니고 섬김의 길입니다. 희생의 길입니다. 사랑입니다. 신앙의 공동체를 돌아보시고 자기 십자가를 지시는 이 시대의 사명자들이 되시기를 빕니다.
아멘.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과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소망하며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의 신앙을 되돌아봅니다. 하나님이 주신 큰 은혜를 되돌아봅니다. 저희들이 엎드려 회개의 마음을 갖습니다. 저희가 저희 자신만을 돌아보는 신앙을 생활을 했습니다. 저희가 종교인처럼 생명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십자가를 지라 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가슴에 새깁니다. 저희가 나보다도 다른 타인의 생명을 위해 기도하고 그들의 삶을 위해서 그들을 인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펴는 그런 귀함을, 귀한 사명을 감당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이 싸움에서 사단에 지지 않도록, 두려워하지 않도록 담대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강한 기름 부음 속에서 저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 서이교회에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 땅의 성령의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멘.
주님의 길을 곧게 하게 하옵소서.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게 하옵소서. 끝까지 이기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